매일 계란 2개씩 먹으면 생기는 기적의 효과 3가지. 60대 이후부터 근육이 사라지고 기억력이 깜빡거리기 시작하죠. 계란은 이런 시니어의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최고의 완전식품입니다. 오늘부터 계란으로 젊음을 되찾으세요. 화면 두 번 눌러서 활기찬 노년 생활 정보 저장하세요. 첫 번째, 근육 손실 방지. 사라지는 근육의 특효약. 완전 단백질 공급원입니다. 60대 이후는 근감소증이 가장 큰 위협입니다. 계란은 몸이 만들지 못하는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갖춘 단백질이라 근육 생성 및 유지에 가장 효율적입니다. 두 번째, 뇌 건강 기억력 향상. 뇌를 깨우는 영양소. 기억력과 인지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 계란 노른자에는 콜린 성분이 풍부합니다. 콜린은 뇌 신경 전달 물질 합성에 필수적이라 꾸준히 섭취하면 건망증이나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침침한 눈 보호 노안 및 황반 변성 예방. 노안과 백내장으로부터 눈을 지키는 방패입니다. 노른자에 함유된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. 이 성분들이 눈의 망막을 보호하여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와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. 저렴하면서도 효능은 보약 같은 계란. 오늘부터 꾸준히 드시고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60대를 보내세요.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